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다태입니다. 자, 오늘 제가 플레이해볼 게임은 킥플라이트라는 게임입니다. 아, 그거 제가 오늘 그 플레이스토어를 둘러보는데 딱 이 게임이 갓겜 스멜이 난 거야. 아, 그래가지고 제가 이걸 딱 이렇게 모셔봤습니다. 자, 일단 그러면은 이 게임이 어느 게임인지부터 설명이랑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이제 이 게임 같은 경우는 플레이어, 이제 플레이어를 키커라고 합니다. 키커는 이렇게 많은 오른쪽 하단 키커 선택에 보면은 아직 저도 처음이라 잘 하지는 못하는데 한 판 해봤는데 튜토리얼로 되게 조작감은 조금 어려워. 그럴 수도 있어. 근데 되게 재밌다는 점. 여기서 이제 뭐 기술, 여기서 이제 기술을 쓸 수 있거든요. 터치해서 뿅 해서 되게 캐릭터들도 되게 마음에 들지 않아요? 이거 자기만의 덱으로 5개를 할 수도 있어요. 테스트도 해볼 수 있고, 아무튼 저는 뽑기를 1회 돌려서 여기서 이렇게까지 키웠습니다. 이게 되게 해자인 게임인 게 뭐냐면은 처음부터 요 녀석을 주더라고요. 내가 운이 좋은 건, 아니 제가 운이 좋은 건지는 모르겠는데요. 이거 기본적으로 주던데? 이렇게 해가지고 와, 하이 퀄리티. 제 생각에는 이거 되게 뭔가 너무 갓겜이야. 내 딱 성향에 맞거든요? 와, 진짜 이거 멋있어. 이렇게 360도 다 훑어볼 수 있어. 오, 간지, 간지 철철. 자, 그러면은 이제 뭐 대충 뭐 이런 게임 아시죠? 긴 말은 필요 없고 바로 갖다 그냥 스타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킥 플라이트. 모집을 하네요? 나 이거 처음인데? 여기 들어가 볼까? 배틀을 시작합니다. 저는 흑염룡 그 자체다. 유일한 한국인, 코리안. 아, 너무 좋아요. 아, 여기 이제 밑에 이제 스킬 설명도 나오고. 자, 이 게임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4대4, 4명의 팀원들과, 아, 3명의 팀원들과 저까지 합쳐서 4명의 우리 팀과 적팀들이 싸우는 겁니다. 더블 클릭으로 날아요. 와! 날아서 플레이한다니 되게 신박하지 않아요? 그리고 크리스탈을 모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적한테 가서 넌 뒤졌다! 하고 이렇게 다구를 빵빵 빵 하면서 막 쌀 수도 있어요. 되게 막 하늘에서 막 전쟁이 펼쳐지고 되게 스펙타클하고. 자, 여기 위에 지도가 있었네요. 난 몰랐지. <gasps> 누가 저를 쏘고 있어요. 안 돼! 이 자식아! 도와주세요! 이렇게 간단한 클릭으로 이제 공격을 할 수 있습니다. 따라가야 돼! 나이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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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야지. 뭐야, 죽였어? 몰라요. 내 정신이 없으면서 망했네요. 과연 어떻게 될까요? 이게 제가 이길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러브킬. 이 친구는 약간 AI 같은데? 아니면은 초보인가? 이거 첫 뽑기 하고 시작하면은 되게 세거든요. 이 친구는 첫 뽑기를 안 했네. 제 쪽은 되게 한적한가? 모르겠어요. 내 쪽이 어디지? 몰라, 일단 크리스탈 모아. 오, 여기 되게 한적하다. 저는 싸움 같은 거 싫어하거든요. <clears throat> 방금 러브샷 한 게 누구였더라? <clears throat> 모르는 일입니다.
오늘도 너무나도 뻔뻔한 다태씨.
네. 자, 이제 제가 열심히 모은 것들. 와, 지금 압도적으로. 나 왜 이렇게 못하지? 잠만. 이거 날아서 막 설마?
아, 이거 진짜면 좀 에반데?
좀 그런데? 설마? 설마? 1분이다. 자, 이제 이걸 꾹 누르고 있으면 제가 모은 거 몇 개 없어요. 하지만 그래도 모은 거라도 줘야죠. 어? 여기도 그 전설의 레드 와이파이가 뜨는 것인가? 잠만, 이런 거 공격할 수 있어? 이런 거 스킬로 공격할 수 있을 법 하거든요?
아니, 근데 다태 컨트롤의 상태가?
일단 이게 마스터 스킬, 키커 스킬. 찡, 개세집니다. 야, 잠만! 야, 잠만! 정신 차리라고, 주인공!
Holy shit, what the fuck?
야, 뭐야!
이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난 그 사실을 몰랐어.
<clears throat> 초보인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어쩔 수 없고요. 와. 아니, 근데 내가 너무 못해! 안 돼!
응, 맞아. 너 존나 못해.
아, 그래도, 이게 딱 두 배 차이로 우리 팀원들, AI인지는 그냥 우리 플레이어인지는 모르겠지만 너무 잘해주셨어. 진짜. 너무 감사하고.
오은양 팀원 버스를 넘어서 승용차를 넘어서 리무진을 넘어서 비행기를 넘어서 비행기 1등석.
<clears throat> 대충 이렇게 하늘을 날아다니면서 이게 또 하다 보면은 고여요. 이런 게임들 특징이 개고인물이 점점 생겨난다는 거야.
가면 갈수록 이제 스킬 활용 잘하고 스킬 어느 때 사용해야 하는지 딱 이제 아는 거지. 그리고 이거 지금 시청자분들 있으니까 당장 개봉. 이거 탭해서 아이템을 이렇게 제트 샤크 이러면은 또 디스크에 가서 끼고 싶다 하면은 장착해서 얘랑 이렇게 탁 바꿀 수도 있고 얘랑 이렇게 탁 바꿀 수도 있고, 자, 요런 식으로 이제 자신의 스타일과 자신의 개성에 따라서 키우는 겁니다. 되게 재밌어요. 그리고 이렇게 디스크도 뽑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공짜로 4시간에 하나씩, 하나씩인가? 아무튼 주네요. 와, 진짜 이 정도면 개해자 게임 아닙니까? 그냥? 응? 빨리 빨리 skip skip. 와, skip도 있어. Skip은 뭐 당연히 뭐 있는 거고 뭐. 이거 할 수 있나? 제가 지금 제로 코인이 4,000개잖아요. 그러니까 이것도 한번 해볼게요. 뿅! 까자 까자 까자. 와, 금색이야. 와. 봄스터. 뭐야? 페어리자드. 아, 있는 거네. 치어라우더? 큐파루파? 오, 제발! 큐작? 왜 다 Q자가 들어가지? 스피버드? 스타트 게이트. 이게 뭐야? 스타트 게이트는? 오, 되게 신기해. <gasps> Level up 가능. Shouting Whale. S올로. 게다가 또, 또, 또!
쌉 지렸다.
페니로라. 이거 heal 같거든요? 완전 지금 좋고, 여기다가 이거는 현질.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스카우트 위에 거 아래 거 한 번 하면은 이제 딱 좋다, 딱 좋다. 딱 이거다. 키커 스카우트. 붕! 키커, 키아토? 키아토 나왔나?
No no 카이토.
그리고 특별 의상 뭐 친구. 붕 날아가고 있어요. 날아가고 있어요. 과연 뭐가 나올 것인지. 아, 약간 제 스타일은 아니에요. 왜냐하면은 저는 약간 우락부락한 친구 싫어하거든요. 와, 너무 멋져. 멋져. 나 얘 할래. 나 얘 장착할 거야. 작동?
어떻게 되는 걸까요? 그래, 장착해 뭐. 그냥 장착해. 아, 이렇게 같이 껴준다는 소리 같은데요? 이것도 이제 아, 약간 캐릭터만의 그 특성 스킬? 스킬 같은 게 있는 것 같아요. 오? 마비조항? 꽤 잘 나왔네. 뭐냐? 왜 잘 나오냐? 아, 나 얘 안 쓸 건데. 타노스 같이 생겨가지고, 블루 타노스 같이 생겨가지고, 조금 혐오감이 드네요. 일단 한 거 써보야죠. 아군 전원의 HP 50 회복. 이게 뭐냐? 지린다는 거예요. 이 힐러 이렇게 딱 껴주고, 이걸 level up. 유얼이 울트라 레어. 그니까 진짜 좋은 거예요, 진짜. 울트라 레어 업그레이드 완료. 리어 리어 리어. 이거는 자신의 공격력, 저는 이렇게 버프 스킬 선호하지 않아요. 저는 그냥 데미지 중, 저는 그냥 좀, 싸우는 걸 원한달까? 그냥 직접적인 데미지. 그런 것만 좋아해서, 자신의 HP. 그래. 약간 이게 힐이잖아요. 버프랑 힐이랑 약간 다른 거 아닌가요? 네, 아무튼 힐은 뭐 좋아하는 편이에요. 그럭저럭. 이러쿵저러쿵. 이런 거를 업그레이드 하려면은 되게 많이 필요한데, 오케이. 자, 이 정도 오늘은 딱 여기까지만 합시다. 여기까지만. 아, 너무 재밌는데, 아. 자, 그럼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해주셔도 되고 안 해주셔도 되고, 다만 구독자 100명 이상이 될 시 제가 여장을 하고 홍대에 가겠습니다. 네, 이거는 언제 한다는 얘기는 없고요. 일단 코로나 사태가 풀려야 되겠죠, 빨리? 이거 언급하면은 노딱 붙는데. 아, 맞아. 나는 어차피 수익이 안 나가지고 노딱 뭐 붙일 것도 없어. 자, 그럼 재밌게 보셨다면 안녕히 가세요. 그럼 안녕. 바이바이.